안녕하세요. 열정로즈입니다. 8월 서울 유망 분양 예정단지, 오늘은 요 따끈따끈한 분양 예정단지들 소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에도 정말 풍성한 서울의 주요 분양 아파트들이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진짜 23년의 하반기는 역대급의 분양 물량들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청약 자격 꼼꼼히 준비하셔서 청약을 여러분들 하셨으면 마음에서 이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이 아이들 다음 달로 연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8월 분양 예정으로 잡혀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어우, 분양 세대수가 꽤 되죠. 총 6,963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2,565세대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다 밀리지 않고 이번 달에 분양을 한다면요, 정말 풍성한 분양 물량이 8월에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지도 보면서 제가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바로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힐스테이트 e편한세상 문정입니다. 이 단지 정말 청약 기다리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총 세대수 1265세대 중에 일반 분양 296세대로요. 8월에 분양을 드디어 앞두고 있습니다. 자, 힐스테이트 이편한이죠. 바로 옆에는 북위례입니다, 여러분. 자, 송파구고 규제 지역이라서요. 요 청약 조건은 조금 까다롭습니다. 요 규제 지역의 청약 조건은 여러분, 제 열정로즈의 유튜브의 홈화면에 올라와 있는 당신의 인생을 바꿀 10개의 강남 분양 단지를 소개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송파구라 정말 좋지만 지하철역과의 거리는 조금 되고요. 또 장점이라면 학교들이 가깝습니다. 그래서 학세권, 그 다음에 장지 근린공원을 품고 있어서 공세권으로 이제 불리는 단지인데요. 약간 이제 지하철로 이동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조금 멀다는 거는 감안하시고요. 예상 분양가는 둔촌주공하고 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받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올 예정이고요. 84 기준으로 한 13억대 분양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청약 자격 조건만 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청약을 넣어야 될 강남구에서도 가장 분양 가격이 가성비가 좋은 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강동구 둔촌동으로 왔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 위쪽인데요. 짠! 요 아이는 둔촌현대 1차 리모델링입니다. 8월에 분양 예정이고 곧 분양 임박이죠. 총 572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 74세대로 굉장히 적습니다. 리모델링을 해서 일반 분양이 적은 거죠. 시공은 포스코가 맡았고요. 이 단지도 9호선 역세권에 학교들이 가까워서 학세권과 역세권을 다 품은 단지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적용을 받지 않는 지역이고 세대수도 워낙 적어서요. 당첨도 쉽지 않겠지만 분양가도 그닥 싸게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하나 더 강동구에 나올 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자, 천호역 인근입니다. 바로 이편한 세상 강동 프레스티지 1인데요. 지금 포털사이트 9월로 뜨지만 많은 또 보도자료에서는 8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 단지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단지입니다. 535세대고요. 일반 분양 263세대입니다. 강동구에서 두 개가 지금 분양을 임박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9월쯤에 분양 예정으로 예상되는 곳이 바로 천호 4구역이죠. 자, 여기 포스터 건설이고요. 천호 4구역 도시환경 정비 사업입니다. 670세대 중에 174세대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동구에 청약을 노리셨던 분들 가리지 않고요. 이 편한 세상 강동 프레스티지 1하고 떨어지면 천호 4구역까지 순서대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동네 하나가 더 앞두고 있는데요. 바로 짠! 성내 5구역이죠. 예, 여기는 후분양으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예, 주상복합입니다. 이렇게 대로변과 맞닿아 있는 곳들은 주상복합이라 보시면 되고요. DLENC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요거는 아직 분양 시기가 미정입니다. 자, 그래서 특정 단지를 기다리지 마시고 우리 저가점자분들은 분양하는 단지를 순서대로 넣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동작구 상도동으로 왔는데요. 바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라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후분양으로 진행되고 있죠. 총 771세대고요. 예, 그대로 일반 분양으로 나오게 돼서요. 일반 분양이 굉장히 풍성한 단지죠. 예, 시공도 푸르지오가 맡았습니다. 자, 근데 다만 네, 지금 보시다시피 역과의 거리는 꽤 먼데요. 네, 하나의 또 뭐 호재라면은요. 서부선, 여의도에서부터 내려오는 서부선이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서부선이 개통하게 되면은 이 약수맨션 인근으로 여기 개통될 텐데요. 서부선 개통 시에는 나름 이제 역세권 아파트가 되겠죠. 제가 실제 임장을 가봤는데 여기 지대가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 지대가 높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뭐 또 장점이라면 바로 인근에 서울 상도초등학교가 있고요. 또 최근에는 이 인근이 신통기획으로 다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노후화되고 낙후된 지역이지만 여기도 많은 이제 새 아파트들이 들어설 예정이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시너지를 발휘하기 너무 좋은 지역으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후분양으로 8월에 분양 예정이다. 이것도 기억해 주십시오. 짠! 이번에는 네, 강북으로 왔습니다. 바로 성동구 용답동인데요. 이 단지가 사실은 여러분 구의역 롯데캐슬보다 더 빨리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예정이었는데 밀렸죠. 그래서 8월에 분양을 앞두고 있고요. 바로 청계 SK뷰 단지입니다. 자, 이 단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옛날에 명문 웨딩홀이 있던 단지고요. 이 단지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지주택 많이 말리는데 여러분 지주택의 조합원이 되는 건 좀 리스크가 있지만 일반 분양을 받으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자, 이 단지는 396세대 중에 일반 분양은요 적습니다. 108세대고요. 시공은 SK 에코플랜트가 맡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신답역과 답십리역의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바로 옆에는 네, 짠 천이 흐르고 있죠. 그래서 좋은 이제 환경 프리미엄도 갖고 있지만 또 약간 아쉬운 점도 있죠. 예, 바로 차량 기지도 좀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단지는 굉장히 규모는 작습니다. 자, 이 단지 분양을 끝나고 그 다음 달에는 바로 청계천 리버뷰 자이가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 단지는 용답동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이고요. 총 세대수 1670세대 중에 일반 분양도 797세대로 훨씬 풍부합니다. 자, GS가 시공을 맡았고요. 이렇게 규모도 훨씬 큽니다. 예, 그리고 답십리 완전 초역세권 아파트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 단지 넣고 떨어지면 이 단지도 바로 넣어보시면 되겠죠? 예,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리 저가점자는 가리지 마시고 같이 순서대로 넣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저 위쪽으로, 자, 바로 이문 휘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청량역에서 바로 한정거장 가시면은 휘경자이가 분양을 했던 여기가 나오게 되죠. 회기역 바로 초역세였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여러분 바로 이문 휘경 뉴타운의 이문 1구역 래미안 라그란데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강북에서 정말 1분이 많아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강북 최고의 이제 대어다. 제가 이렇게도 소개해드리는데요. 물론 이문 3이 1분이 더 많긴 합니다. 하지만 8월에 분양을 앞둔 단지 중에서 단언컨대 이문 1구역 래미안 라그란데가 가장 일반 분양이 많습니다, 여러분. 자, 총 3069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920세대예요. 예, 압도적으로 많죠, 여러분. 서울의 다른 단지들은 다 뭐 100몇 세대, 특히 강남으로 갈수록 일반 분양이 굉장히 적은데요. 자, 일반 분양이 920세대다. 정말 많은 물량이다. 기억하십시오. 자, 래미안이고요. 삼성물산이 시공을 했습니다. 아마 모델하우스는 문정동 갤러리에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하고도 다 같이 한번 답사를 다녀올 예정입니다. 자, 요 단지 8월 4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단지 입주자 모집 공고 뜨면은 제가 멤버십 회원들과 다녀와서 따끈따끈한 브이로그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지 꼭 넣으시고요. 자, 그 다음 9월 달에 떨어지면 이 단지도 분양을 하죠. 예, 요 단지는 이문 3구역 아이파크 차이고요. 규모가 훨씬 더 크죠. 4,321세대 중에 일반 분양이 무려 1,600세대입니다. 강북에서 최고로 1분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문 1 넣고 떨어지면 이문 3 넣고 이렇게 순서대로 여러분 청약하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고요. 자, 분양가 궁금하시죠? 예, 분양가는 여러분 휘경자이보다는 오릅니다. 휘경자이가 10억대 분양했는데 이 단지는 84 기준 한 11억대, 그 다음에 59 기준 한 8억대 분양 나올 예정입니다. 그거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 청약 준비하시고요. 요게 완판되고 나면은 이 단지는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분양가는 지금 계속 올라가는 추세니까 여러분 사실은 인서울은 하루라도 빨리 당첨되는 걸 저는 가급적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바로 장위 뉴타운이 있죠. 장위 뉴타운의 6구역과 10구역도 분양을 해야 되는데 아직 분양 시기는 미정이고요. 바로 장위 6구역 맞은편에 보이는 네, 귀여운 단지죠. 월계동 중흥 S클래스. 요거 지난달에 할 예정이었는데 8월로 밀렸습니다. 355세대 중에 일반 분양 133세대입니다. 세대수가 좀 작긴 하지만요. 예, 석계역 1호선과 6호선의 더블 역세권의 아파트고요. 여러분 이 일대가 신축으로 다 바뀔 예정입니다. 이 우이천만 건너면 바로 장위 6구역 마주보고 있고요. 요 단지 분양 끝나고 나중에는 월계동 재건축도 요 단지가 예정이 돼 있어서요. 이렇게 쭉 신축으로 다 바뀌게 될 예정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광운대 역세권은 또 큰 이슈가 있죠. 광운대 바로 역세권 개발. 드디어 이제 곧 조만간 삽을 뜰 것 같은데요. 여기에도 나중에 대규모 쇼핑시설하고요. 오피스텔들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GTX역까지 바로 예정이 되어 있는 곳이죠. 자, 이런 곳에 분양하는 단지, 물론 세대수는 적지만 요 단지도 패스하지 않고 청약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8월에 분양을 앞둔 서울의 주요 분양 아파트 단지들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해당 단지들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은 또 홈페이지가 갖춰지게 되면은요, 열정로즈TV에서 잘 영상 찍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정로즈만의 전매 특허, 1순위 청약 조건, 입주자 모집 공고 깔끔하게 요약해서 제가 추가 영상 올려드릴게요. 자, 비규제 청약 조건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할까요? 자, 서울에 제가 소개해드린 이편한 세상 문정 힐스테이트를 뺀 나머지 단지들은요, 다 비규제 지역에서 분양하는 단지들입니다. 자, 비규제 1순위 청약 조건은요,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이라서요, 19세 이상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전매 제한 1년이고요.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무주택, 1주택, 다주택자 모두 다 청약은 가능합니다만, 무주택자가 압도적으로 청약에서 유리합니다. 자, 재당첨 제한 적용받지 않고요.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1년 이상이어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서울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 100%이고요. 자, 8호제곱 이하 가점제 40, 추첨이 60이나 있고요. 8호제곱 초과는 추첨제 100%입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은 60% 나옵니다. 자, 23년 서울시에서 바로 발표한 이 입주 물량 자료인데요. 서울시에서는 이제 6개월마다 이 입주 물량 지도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요거 갖고 왔는데요. 한번 보셔요. 23년은 34,000호가 입주할 예정이고요.
24년은 3만 9천 호가 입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연평균 3만 6천 호 정도가 입주를 했는데 23년 보시다시피 연평균 물량보다 부족했고 그 다음에 24년도 살짝 초과되었지 많은 편은 사실 아닙니다. 왜냐하면 5년 평균은 4만 5천 가구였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24년까지 입주 물량이 굉장히 부족한 곳이 서울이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서요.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 놓치지 않고 여러분 꼭 청약으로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정로즈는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첨 시까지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열정로즈의 4주 정규 강의 프로그램을, 열정로즈와 함께 모델하우스 임장도 가고 토요일 매주 라이브 방송 2시간씩 보고 싶은 분들은 열정로즈의 멤버십 프로그램을 신청해 주세요. 당첨으로 가는 지름길, 더 풍성한 열정로즈의 강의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 요거 클릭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풍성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